지금 시간이 몇 시야? 일요일 6시 20분. 제가 최근에 그거 봤어요. 그 이케아랑 에이수스랑 콜라보해서 그 뭐 제품이 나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제 게이밍 방을 좀 꾸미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이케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케아 고양점. 오. 근데 키보드는 에이수스 거 아닌데? 뭐야? 아, 이거 마우스 번지랑 여기 컵하고 이런 거 여기 다 파네? 이거 그건데. 이거 사람들이 많이 이래놓는 거. 이거 두 개 사야 되지 않나? 근데 이거 지금 여기서 가져가야 될 것 같은데? 목베개. 제가 그 이케아 앞에서 찍었던 영상을 보면 에이수스 ROG랑 콜라보한 그 가구를 사서 저의 이제 게이밍방을 조금 꾸미고 싶었는데 아니 그걸 팔지 않더라고요. 드디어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게임방 보면 상태가 어떻냐면 진짜 아무것도 꾸민 게 없어요. 여기 그냥 이제 과자 같은 거는 지금 이렇게 이제 꾸며놓은 상태이고, 저거는 게임할 때 먹으면서 비스포크 큐브 냉장고 저번에 산 거 영상 올렸었죠. 요거는 제 200만 기념 이제 다이아에서 보내준 <laughs> 예 케이크이고, PC도 이제 제대로 꾸며놓지 않다 보니까 그 이후로 이제 발전이 없어요. 그나마 이제 이케아에서 건져온 게 요 손가락이거든요. 여기 이제 헤드폰 걸어놓고, 제가 이거를 진짜 너무 사고 싶어갖고 가끔씩 생각나면 이제 이케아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제 재고가 있는지 보거든요. ROG 입력하면 뭐야 이거 어디 있어? 요게 없었단 말이에요. 요게 요거 이제 웁스펠이라 되는 거. 혹시 이번에 재고 들어갔나 딱 눌렀는데 오, 갑자기 배송 가능이라고 여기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살라고 제가 딱 클릭했거든요. 근데 동부산점밖에 없어서 제가 이제 택배 시켜갖고 네, 요거 세트로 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요거. 와, 이게 얼마 만에 기다린 거랑. 오, 이게 그 위에 있는 타공판 같죠? 요게 재고가 안 들어가서 못 샀던 거였는데 요거 거는 거. 그리고 이게 왜 이렇게 많지? 하나에 두 개씩. 이게 엄청 무거운데. 근데 이거 벽에 어떻게 걸지? 와, 이거 조립하는 것도 일이다.
아, 큰일 났다. 이게 벽에 거는 것도 사야 되는 것 같은데? 사야 되네. 아, 돌았나. 이거 사갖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가져가는 거 아니야? 이거 두 개 이런 건데. 근데 박스모라 이거 검정색 없나?
안녕하세요.
지금 하면서 하나 테스트로 한 거 요거 위에 하나 지금 달아놨거든요. 네, 요거 하나 달아놨고 요거 두 개 마저 달아볼게요. 응? 이거 나무 하나. 오, 신기하네. 오, 첫 유리. 한 칸 내려서. 오, 이까지 오니까 좀 괜찮은데? 이제 다 됐는데 마지막 LED만 설치하면 되죠. 이거를 와, 이게 와, 시간 지금 한 3시간 걸렸나? 지금 모두 설치했거든요. 심지어 LED까지 요렇게 모두 박아서 지금 선 정리 이제 조금 깔끔하게 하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책상 요 앞으로 딱 밀어 붙이기 전에 점등식 한번 짠! 오! Wow. Wow, wow, wow. 저기 위에 장에서는 이제 뭔가 전시해 놓을 수 있도록 위쪽에 있는 등도 이렇게 달아줬고, 또 이제 LED를 사실 얘가 이제 이케아 거 구입하니까 5m더라고요. 전체로 감싸기에는 길이가 부족해서 그냥 요렇게 그 상상도 못하는 정체 이제 컨셉으로 이렇게 했는데 괜찮네. 저기 끝쪽에는 벽에 비춰서 이렇게 반사되어서 조금 더 이제 뭔가 나오는 게이밍 감성. 와, 오, 괜찮다. 예, 이제 게임방이 모두 꾸며졌기 때문에 한번 제가 이렇게 한번 돌아보면서 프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게임방이거든요. 안녕하세요. 헤이 구글, 조명 플러그 켜줘.
예, 간식거리들이 있습니다. 지금 살짝 이제 감성이 조금 부족한 게 뭐냐면 컵라면을 좀 사놨긴 한데 그 PC방의 감성인 새우탕면을 안 사놨네요. 요거는 이제 좀 게임방 꾸밀 때 거의 초창기에 제가 사놨던 거죠. 비스포크, 삼성 비스포크 큐브 냉장고. 제가 만들어놨던 이케아와 에이수스 ROG 감성으로 구성한 벽면입니다. 이제 정보를 하나씩 드리자면, 예, 의자는 요거는 이제 시디즈 거고 얘는 이제 데스크 책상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쓰던 건데 요거 저는 이제 가성비 좋아해서 요거는 제가 이케아 갔다가 이거 헤드폰 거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비싸긴 하지만 뭐 이런 거 조절할 수도 있고 이렇게 걸 수 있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게임방에 필요한 거 요거 Type-C 멀티포트 충전기 A타입 2개랑 요거 이제 C타입 2개 이렇게 이제 노트북까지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까지 모두 구성을 해놨고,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있는 것과 여기 있는 것과 세트가 한 13만원 정도 했는 것 같고, 저는 3개 정도 샀으니까 39만원의 세트가 되는 거겠죠. 근데 제가 얘를 살 때 또 이제 몰랐던 정보가 뭐냐면, 사실 얘들을 이제 벽에 걸어야 하잖아요. 얘네만 사면 벽에 걸 수 있는 나사는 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나마 다행으로 이제 이케아에서 예전에 구입해놓은 이제 뭐 나사, 이제 벽에 걸 수 있는 뭐 석고벽에 걸 수 있는 그 뭐 앙카라고 해야 되나? 뭐 아무튼 그거 이제 있어서 그냥 달았고, 여기 있는 조명도 별개였어요. 이게 개당 한 2개에 13,000원인가? 정확하게 기억이 나질 않는데 요거 이제 2개 한 세트에 파는 거고, 또 요거는 5m짜리로 요렇게 이제 RGB 뽕을 맛볼 수 있는 조명도 따로 구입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제가 추가로 구입했고, LED 구성으로만 한 대략 한 10만원 조금 더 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자면 얘네들의 총 가격이 거의 한 50만원 조금 더 넘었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 요것도 LED도 딱 5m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구성할까 좀 많이 고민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이게 자세히 보면 LED가 이제 그라디언트가 아니라 요렇게 이제 하나하나씩 나오기 때문에 만약 얘가 이제 좀 눈에 띄었을 경우 이런 데 설치하면 이제 좀 이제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얘가 벽면을 타고 약간 좀 그라디언트처럼 보일 수 있게, 특히 저쪽에는 벽 쪽에 이제 조금 이제 틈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쪽이 더 조명이 예쁘게 나와요. 이러한 조명들은 이제 각각 하나씩 제가 설치했고, 얘는 장이라서 먼지가 쌓이지 않는 것들, 그러니까 잘 만지지 않는 것들 위주로 이제 위에 진열해 놨고, 여기는 이제 실제로 게이밍 할 때 이제 주로 쓰는 장비들을 세팅해 놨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석으로 붙는 거라서 아마 손톱깎이 될걸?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자석으로, 약한 자석판이기 때문에 이렇게 있고, 뭐 헤드폰 걸이도 이렇게 있고, 이러한 것도 쉽게 할 수 있거든요. 밑에 이렇게 이렇게 떼서 이제 뭐 걸 거 이렇게 하고, 그래서 뭐 키보드도 여기 걸어놨고, 이거는 뭐 자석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맥세이프 그립톡 이런 거 걸어놨고, 뭐 여러가지 이제 조금 조금씩 꾸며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꾸며놓고 나니까 되게 예쁘다. 뒤에 와볼까? 헤이 구글, 조명 플러그 꺼. 헤이 구글, 조명 플러그 켜.
뭐 이렇게. 근데 사실 여기서도 지금 여기 모니터 뒤에 제가 필립스 휴 라이트를 놔뒀거든요. 근데 요게 없으면은 또 전체적으로 약간 이제 위쪽만 좀 밝고 이제 아래쪽은 살짝 어두워서 휴 라이트바 하나씩 두니까 이제 최고더라고요. 요렇게 저렇게 이제 벽 쪽으로 이제 쏘듯이 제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이거 참 처음에 살 때는 가격이 조금 비싸다 생각 들어갖고 아, 이 괜히 구성했나 약간 싶었는데 이제 꾸미고 나니까 어때요? 멋지죠?